안녕하십니까. 또다시 황금기에 봉인되었다가 풀려나온 조챙쿤입니다. 얼마 전 새틀라이트 친구들이 제가 사는 일본에 놀러왔는데
Tomorrow.
사실 이놈들도 레어리티 컬렉션 오픈런 뛰러 온 거였습니다. 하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줄을 섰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선착순에 밀려 한 통도 사지 못했습니다.
ごめんなさい。整理券持たれてないお客様なんですけども、今並ばれてるお客様がさんボックス以上買わなくて余ってたら購入できる状態になります。
아, 불쌍한 조챙쿤, 결국 이번 컨텐츠는 망하고 말 것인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짜장보다 짬뽕을 좋아하는 남자 춘장덕후입니다. 이제 저번 시크릿 유틸리티 박스 개봉 영상 끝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는 연시 제품 레어리티 컬렉션 쿼터 센츄리 에디션이라는 약칭 레어리티 컬렉션 사로 불리우는 그 팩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진짜 이번 제품은 정말 역대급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앞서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제 친구가 한국에서 일본까지 건너와서 발매 당일 아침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거의 세 시간을 벌벌 떨면서 줄을 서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요.
얼마 전 새틀라이트 친구들이 제가 사는 일본에 놀러왔는데 사실 이놈들도 레어리티 컬렉션 오픈런 뛰러 온 하지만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줄을 섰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선착순에 밀려 한 통도 사지
네, 결국에는 구매를 못했습니다. 애초에 이 제품은 당일 판매를 안 하더라고요. 저는 운 좋게 이렇게 당선이 돼서 준비를 했는데, 자, 거기에 플러스 코나미 공식 홈페이지에서까지 당첨이 돼가지고 이렇게 운 좋게 무려 네 통이나 팩깡을 진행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개봉에 앞서서 이번 제품에는 어떤 레어도의 카드들이 수록이 되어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유희왕 오씨지 창립 이십오 주년을 기념한 쿼터 센츄리 시크릿 레어라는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가 이번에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번에 새로 나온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는 무엇이 다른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못 참고 결국 질러버린 피안의 흑천사 케루비니, 제가 이 카드를 결국 참지 못하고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됐는데, 이거를 이제 이십 주년 시크릿 레어와 비교를 해드리자면 이제 금색으로 빛나는 이름이라고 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십 주년 각인과 이십오 주년 각인이 이렇게 카드 하단에 마크가 박혀 있고요. 이런 차이점을 가진 쿼터 센츄리 시크릿 레어, 과연 어떤 카드가 쿼터 센츄리 시크릿 레어로 봉입이 되어 있을지 카드깡을 진행하면서 확인을 해볼까 합니다. 자, 잔말 말고 바로 카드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통, 대충 외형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바로 팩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너무 까고 싶었어. 자, 먼저 첫 번째 팩부터 까보도록 하죠. 첫 번째 팩은 어, 화석조사가 이번에 재록을 했죠. 이번에 뭐 초월용인가 하는 공룡 테마가 등장을 해서 공룡 덱의 서포트 카드라고 할 수 있는 화석조사가 이렇게 등장을 해줬고요. 그리고 다음은 오, 스트라이커 드래곤이 등장을 해줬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알기로는 울트라 레어가 등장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라 레어는 하나, 둘, 셋! 어우, 디멘션 어트랙터가 이번에 또 새롭게 재록을 하게 됐습니다. 좀처럼 구하기 힘들었었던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다음 카드가 이제 한 팩에 한 장 있는 시크릿 레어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 이건 뭐 특별히 빛나는 게 아닌 걸 보니까 일반적인 시크릿 레어가 들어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럼 시크릿 레어 뭐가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어우, 명추리가 첫 번째 시크릿 레어로 이렇게 봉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명추리도 사실 굉장히 많은 덱에 사용하는 데에도 불구하고 고레어도로는 존재하지 않았었던 카드라고 할 수 있는데, 고레어도의 명추리를 이렇게 구할 수 있게 돼서 이렇게 고레어도의 명추리를 넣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첫 번째 시크릿 카드는 명추리였고요. 자, 두 번째 카드는 저택 와라시가 보이네요. 이것도 까기 전에 잠깐 확인 좀 할게요. 저번처럼 바로 까버리... 아, 자, 보이십니까? 자, 세 번째 카드가 희한하게 빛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이거는 제가 보기에 ultimate rare 같아요. 예, ultimate rare가 울트라 레어 대신 봉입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저택와라시, 어, 이 카드도 많이 사용되죠. 저택와라시도. 그리고 다음은 누메론 드래곤의 슈퍼 레어, 이 카드도 재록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ultimate rare인 것 같은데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ltimate rare 뭐가 들어있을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우, 야, 마도서의 심판이 얼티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와, 굉장히, 야, 역시 얼티가 이쁘긴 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시크릿 레어가 되겠죠. 시크릿 레어 개봉해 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오우, 저택 와라시. 잠깐만, 이거 왜 겹쳤지? 아니, 이렇게 같이 나오나요? <laughs> 그래요. 두 번째 시크릿은 저택 와라시가 되겠고요. 세 번째는 자, 마기스토스 메이덴 아르테미스가 등장을 해줬고요. 다음은 빙결계에 자, 올 것이 왔습니다. 이번 팩의 최강의 지뢰 top five 안에 드는 카드라고 할 수 있죠. 빙결계가 이번에 이렇게 재록을 해줬는데, 이 카드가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로 나온다고 생각하면 어우, 막 벌써부터 디아블 장부가 근질근질하는데, 아, 제가 진짜 flag는 세우기 싫지만 진짜 <laughs> 얘만큼은 안 나와줬으면 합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카드도 이십오 주년 시크로 나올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빙결계. 그리고 다음은 하나, 둘, 셋. 야, 이건 좋습니다. 자, 다운워드 매지션. 네가로기어 아제우스의 등장과 함께 굉장히 떡상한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제 제록이 여태까지 된 적이 없어서 굉장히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됐었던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크릿 레어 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좋았습니다. 무한포, 아씨, 떨어졌네. 자, 이거죠. 무한포영의 시크릿 레어 제로. 하, 이건 진짜 야무집니다. 이런 카드가 고레어도로 나와주면 정말 thank you겠죠. 오, 이렇게 시크릿 레어로 나온 것만으로도 정말 기쁘고, 거기에 더해 이런 카드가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로 등장한다. 마듀로 치면 거의 무한포영 로얄로 뜬 거라고 할 수 있죠. 아, 그래서 좀 이번에는 이런 좋은 범용 카드들 좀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로 나와줬으면 하는데, 자, 독풍의 시문, 독풍의 시문의 제로. 그리고 다음은 어, 가스라임, 가스라임이 얘는 근데 왜 제록을 시켜줬지? 뭐 아무튼 다음 울트라 레어 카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인스펙
포지 더블링이냐?
인스펙트 보더 부스터팩에서 등장한 이후로 제록이 안 돼가지고 정말 비싼 가격에 판매가 됐었는데, 마침 이렇게 제록이 되어줘서 그나마 좀 저렴하게 구할 수 있게 됐죠. 인스펙, 인스, 인스펙트 보더 팩섹.
말을 똑바로 해. 만 하지 말고.
그리고 다음은 시크릿 레어 카드. 시크릿 레어 하나, 둘, 셋. 오, 이거는 갤럭시 아이즈 무슨 드래곤이었지? 어? 자, 갤럭시 아이즈 애프터글로우 드래곤이 되겠습니다. 다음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하나, 둘, 셋. 오, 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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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스. 이번에 이렇게 collector's rare가 봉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어떤 카드가 collector's rare로 들어있을지 천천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명왕결계파가 이렇게 등장을 해줬습니다. 슈퍼 레어로. 야, 요즘 핫한 카드죠. 명왕결계파. 뭐 이 카드는 저도 많이 사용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같은 걸로 나와줘도 정말 thank you겠죠. 그리고 다음 슈퍼 레어는 하나, 둘, 셋. 오, 셀레네가 이번에 또 제록이 돼줬죠. 아무튼 셀레네가 등장을 해줬고요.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다음이 이제 collector's rare가 되겠는데, 과연 제가 좋아하는 collector's rare 어떤 카드가 collector's rare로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제가 진짜 flag는 세우기 싫지만 진짜 얘만큼은 안 놔줬으면 합니다.
자, 빙결계, 어, 빙결계, <laughs> 아, 잠깐.
아, 그래요. <laughs> 빈결계가 어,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이쁘긴 하네. 어, 대가리도 빛나고, 아, 빛나는 건 굉장히 이쁜데, 아, 이 카드 하필 하필 이 친구가, 야, 이게 진짜 flag가 과학이야, 과학. 어떻게 말하자마자 이렇게 호감 카드가 collector's rare로 나올 수 있지? 아, 근데 뭐 이 정도는 예능으로 봐줄 수 있죠. 예, 이 정도도 안 나오면 무슨 재미로 팩깡을 봅니까? 뭐 이 정도는 소소하게 예능으로 봐줄 수 있고요. 뭐 대가리도 반짝거리고 이쁘지 않습니까? 예, 뭐 한 장 나온 거 기쁘진 않은데, 기쁘진 않은 데가 아니고 기분이 더럽네요. 예. 자, 시크릿 레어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우! 갤럭시 아이즈 풀 아머 포톤 드래곤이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갤럭시 아이즈도 이번에 재록을 많이 시켜줬네요. 아까 이 친구도 그렇고. 어, 꺼져라. 자, 와우! 한 장만 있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아휴, 굳이. 오! 와우! 아, 시크가 있었지. 아, 바본가 봐. 야, 이 중요한 카드를 어, 넘길 뻔했네. 와, 이건 개꿀인데? 잠깐만. 하루 우라라 시크릿이 또 좋습니다. 와, 이건 갑자기 어, 못 보고 지나칠 뻔했는데, 와, 하루 우라라가 시크릿으로 나와줬습니다. 이건 개꿀입니다, 여러분. 야, 이건 야무집니다. 우라라 시크 개꿀이죠. 그래서 우라라 시크 나오고 계속해서 이거 가보도록 하죠. 이제 슬슬 이십오 년씩 나오는데 언제쯤 나올지. 오! 이게 조금 빛나는 게 다, 아, 보였어, 보였어, 보였어. 한 통에 한 장 있는 extra secret rare. 드디어 한 장이 나오게 됐는데, 일단 그러면 extra secret rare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 extra secret rare 한 통에 한 장 있는 카드 뭐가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와우! 자, 매지컬라이즈 퓨전이 extra secret rare로 이렇게 등장을 해줬습니다. 오, 굉장히 이쁜데, 야, 이 친구도 진짜 오랫동안 재록을 안 시켜줬죠. 어, 뭐 나쁘지 않네요. 예, 이쁘고. 뭐 아무튼 첫 번째 extra secret rare는 매지컬라이즈 퓨전이 되었습니다. 와우, 호리! 나이스, 좋았어. 어, 어허. 아직까지도 이십오 주년 시크 소식이 없죠. 언제쯤이면 나올지. 어? 하, 이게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고 하, 바로 이렇게 떠주네요. 매번 하는 것처럼 이 카드는 맨 마지막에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마지막에 공개를 할게요.
자, 벌써 세 팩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 세 팩 안에는 collector's rare가 한 장 들어있겠죠. 그 collector's rare에서 전 개인적으로 트루이메어 유니콘, 아, 이거 봐. 딱 말하고 있을 때 collector's rare가 뜨잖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유니콘입니다. 무조건 유니콘 어나더 일러스트인 것 같은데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Collector's rare 과연 무슨 카드가 collector's rare로 들어있을지. 당연히 트루이메어 유니콘의 어나더 일러스트가 들어있겠죠. 제발 유니콘 어나더 일러 떠줘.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그래요. 롬파이어 블로썸이. 자, 다음 secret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딥 아이즈 화이트 드래곤이 등장을 해줬죠. 자, 그리고 다음 ultra rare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졸겸이. 야, 왜 안 나오나 했다. 자, 그리고 마지막 secret rare 뭐가 들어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나쁘지 않죠? 욕조의 시크. 자, 그러면 어, 바로 이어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빠르게 빠르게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통 첫 번째. 자, 마지막 secret 하나, 둘, 셋. Wow, holy moly guacamole 로보카폴리. 와, 이건 너무 만족입니다. 나의 익신용 브랄로드의 secret 야무지게 뽑고 가네요. Collector's rare, 이거는 당연히 유니콘 각이죠. 유니콘 어나더 일러스트 각이 떴습니다, 여러분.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죠. 누메론, 성 알파 바로 깝니다. 트루미어 유니콘 어나더 일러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셋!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와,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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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니콘이, 아니 유니콘이 맞는데 니가, 아, 깜짝 놀랬잖아.
이보시오, 이보시오.
아, 진짜 소리 지를 뻔했는데 진짜 유니콘이 떠버리네요. 자, 바로 다음 secret 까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에클레시아가 secret으로. 아, 진짜 아깝다. 어, 이거는 extra secret rare. 한 통에 한 장밖에 없는 extra secret rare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하나, 둘, 셋! 와! <laughs> 아, 좋았습니다. 이거지. 야무졌습니다. 와, 명왕 결계파에 extra secret rare가 이렇게 등장을 해줬습니다. 와, 이건 진짜 야무진데? 제가 진짜 팩깡으로 억까를 매번 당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야무지게 극락카드가 떠주네요. 아, 진짜 명왕 결계파의 extra secret rare. 아, 그저 간남이 사랑한다 코나미.
여러분 떴습니다. 두 번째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이거는 아 얼티 떴습니다. 얼티. 자, 일단 코드토커 빙결계. 자, 그리고 다음 얼티. 제발 어나더 일러스트 제발 나와줘. 부탁이야. 까보겠습니다. 프리미어 유니콘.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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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비샤. 아, 아비샤. 진짜, 아, 좀. 아, 왜 그래, 진짜. 왜 나한테. 아니, 뭔데. 아, 심지어 얼티 자리를 네가 먹으면 어떡해. 아니, 잠깐만. 아, 미친, 적당히 해, 진짜. 아, 왜 그러냐. 아, 진짜 왜 이렇게 억까하지, 진짜로? 와, 그 와중에 이쁜 거 봐. 야, 빙결계 컬렉터즈의 얼티까지. 와, 이거 뭐 덱을 짜라는 거야? 거짓말처럼 빙결계를 이렇게 두 장을 뽑아버리네요. 와, 이게 이렇게 되기도 쉽지 않은데. 시크릿 하나, 둘, 셋! 어우, 무한포형. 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에 네. 진짜 딱 예능을 위해서 여기까지만 나오는 걸로 하고 이 이상은 제발 안 나와줬으면 합니다. 다음 이제 세 번째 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도 안 나온 카드가 꽤 많아가지고 이건 진짜 한두 통 지르는 걸로 풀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네요. 아직까지도 안 나온 카드가 수두룩합니다.
끝없는 방황길.
얘는 아까 엑스트라 시크로 뽑아가지고 굳이 나올 필요가 없는데 또 나와줬습니다. 그 다음 시크 하나, 둘, 셋. 아, 못 해먹겠네. 아, 팩깡 못 해먹겠네 진짜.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팩깡 못 해먹겠다. 와, 진짜 무슨 뭐 레어도별로 다 나오네. 와, 정들겠다, 정들겠어 진짜. 어우, 스트레스 받아 팩깡할 때마다. 컬렉터즈. 아, 진짜 여기서 유니콘 나와라. 인간적으로. 롱기누스 강탈자. 아, 강탈자. 아, 굳이 뭐 재록을 시켜줄 필요가 있었나 싶긴 한데 뭐 재록을 해줬네요. 야, 인간적으로 진짜 유니콘 어나더일로 줘라. 어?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셋. 됐어! 그래! 홀리 쟤! <laughs> 이거죠, 여러분. 개꿀입니다. 아, 용서해줄게. 코나미 용서해줄게. 아, 비록 병주고 약주고였지만, 야, 이 정도 만병통치약이면 용서해줄 수 있어. 코나미, 그래. 이 정도 예능 용서해줄게. 증직 collector's rare란 약으로 제 상처가 아물었습니다. 야, 세계 최고의 기업 코나미 사랑한다. 이대로만 갑시다.
오, 자, 라브랄까지 나와줬고요. 다음이 extra secret rare입니다. 자, 과연 세 번째 extra secret rare 뭐가 들어있을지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아주 좋아.
Wow! Holy moly guacamole 로보카 폴리. Wow! 다운워드 매지션의 extra secret이, 어, 이건 개꿀입니다.
나의 인생 나의 열정.
마지막 한 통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망의 마지막 통. 아, 진짜 제가 안 나오는 게 아, 점점 몸도 마음도 지쳐가는 와중에, 오! 아, 떴다. 네 번째 프리즈마틱. 아, 또 프리즈마틱. 이십오 주년 secret rare 네 번째까지 어, 뽑게 되었습니다. 콜렉터즈요. 프라모드, 아르테미스, 하나, 둘, 짠. 오, 카리스가 두 번째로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다음 secret 하나, 둘, 셋. 아, 나 진짜 네. 아, 야비 진짜. 야, 이젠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빈결계 시크 두 장, 얼티 한 장, collector's rare 한 장. Wow! 와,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아직 한 장도 못 본 카드가 수두룩한데 빈결계가 레어도별로 다 나오고 있어. 그렇게 갖고 싶은 무명제를 한 장도 못 뽑고 있는데 빈결계를 네 장이나 뽑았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와, 무섭다 무서워. 조짱쿤 진짜 내 자신이지만 정말 무섭다. 도대체 어떤 인생을 사는 거야? 아, 진짜 나를 따라오나? 데스가이드, 서먼 리미터. 와! 아니 그래, 이렇게 한 장도 안 나온 카드가 있다니까. 여태까지 한 장도 못 뽑은 금지된 일적이 드디어 한 장 나오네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이렇게 한 장도 못 본 카드가 수두룩 빽빽하거든요. 아니, 근데 이렇게 빈결계를 아, 어, 롱기누스, 그 다음 컬렉터, 아, 얼티 하나 둘 셋. 아, 무한포형 얼티. 와, 이거 개꿀이다. 어, 이 정도면은 뭐 병 주고 약 주고 뭐 후시딘 정도네요. 예. 벌써 이거밖에 남지 않았다고? 어? 뭐야 이거? 엑스트라 시크죠? 오케이. 대망의 마지막 extra secret rare 까보겠습니다. 제발 좋은 거 나와줘. 제발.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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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됐어!
와! <laughs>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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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나미. 세계 최고의 기업 칸나미. <laughs>
병신 새끼.
와, 지렸어요. 일적 extra secret 지렸어요, 여러분. 하, 와, 이거 진짜 눈물 날라 그래. 기나긴 모멸과 핍박의 끝에 드디어 한 줄기 빛을 보게 되었습니다. 야, 그래도 마지막 extra secret rare로 이렇게 극락을 보게 되네요. 아.
자, 이렇게 마지막 팩을 개봉을 해봤고요. 자, 여러분 드디어 마지막 하이라이트가 왔습니다. 대망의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카드는 뭐가 나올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어우, 떨려. 자, 과연 뭐가 나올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셀레네. 야, 이게 할인파 금지 전이었으면은 제가 지금쯤 발가벗고 물구나무라도 서고 있을 텐데 셀레네 이십오 주년 시크가 나와줬습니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자, 다음 카드를 뽑기 전에 같은 위치에 놓으면은 스포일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잠깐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자, 두 번째, 두 번째 쿼터 센츄리 뽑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 정도 범용성의 카드면은 어, 제가 가격 좀 잠깐 보고 올게요. 오, 오, <laughs> 와, 씨. 와, 미친. 이래서 씹덕은 돈이 된다는 거죠. 셀레네가 지금 십만 원에 올라와 있고, 와라시가, 와, 세상에 와라시가 이십오만 원에 올라와 있어. 이만 오천 원. 홀리 쉣. 와, 이 귀한 거를 몰라봤단 말이야, 내가? 저택 와라시가 이십오만 원. 와, 이거 잭팟이었네. 하, 박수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 개꿀이었어요. 이십오만 원짜리 야무지게 뽑고 갑니다. 와, 오, 남은 두 장의 카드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 기세로 몰고 가서, 자, 그럼 대망의 세 번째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짠! 와! 와! 믿고 있었다고 젠장! 와, 잠깐만 가격 좀 보고 올게요. 와,
Two thousand years later.
미쳤어. <laughs> 미쳤어요, 여러분. 와, 제가 진짜 깡 하면서 이렇게 잘 나온 적이 없거든요. 야, 가끔은 이렇게, 와, 이렇게 잭팟을 터쳐줘야지. 홀리 쉣. 이거 뭐 빙결계의 축복이야? 이 빙결계 이 친구가 액땜을 다 해주고 마지막에 끝에 이렇게 잭팟을, 홀리 쉣. 어우, 이쁜 거 봐. <laughs> 와, 진짜 잭팟입니다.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laughs> 자, 이렇게 세 장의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야무지게 뽑았고요. 대망의 마지막 이십오 주년 시크릿 레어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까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Wow, holy moly. Wow, wow, holy guacamole, 로보카폴리. 아, 진짜 눈물 날 것 같다. 완벽해. 딩기루스. 와, 진짜 오늘 대박이다. 아, 일단, 자, 일단 딩기루스는, 야, 이건 진짜 개, 와, 미쳐버렸다. 자, 일단은 칠만 원, 얘까지 해서 칠만 원이네. 와, 칠십만 원어치요. 이것만 해도, 이 네 장만. 야, 미쳐버렸다. 진짜 미쳐버렸어. 와, 얘네들 진짜 야무지게 써줘야겠다. 너무 이쁘다. 야, 이렇게 야무지게 팩깡 진행해봤고요. 와, 이게 저번 그 레어리티 컬렉션 이천이십 때 세븐즈원으로 개박살이 났었는데 저번에 그렇게 뒤지게 쳐맞았지만 올해는 그래도 알차게 뽑고 가네요. 예. 초반엔 좀 빙결계 때문에 어, 기분이 좀 많이 잡쳤었는데, 아, 그래도 빙결계가 액땜을 해줬다 생각을 하고 후반에 잭팟을 터쳐줘서 그래도 오늘은 남각 정도에서 끝이 나고, 어, 디아블 잠브까지는 가지 않게 돼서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